자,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토기는 삼족기입니다. 삼족기로서 이런 삼족기 유형은 대문구, 용산문화 쪽, 그리고 이제 이 문화를 영향을 받은 여러 지역에 이런 문화권이 나타나는데, 지금 보시는 이 패턴의 문화는 지금 하가점 하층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. 밑에 보시면 다리 모양 보시고요. 세 개 보시면 하가점 하층은 바로 우리 역사로 말한다면 고조선 문화권이죠. 고조선 문화 지역의 토기. 삼족기는 뭐 우리나라 학자들이 공부하는 학자들이 중원에만 난다고 그래 이야기를 하는데, 그게 아니라 홍산문화에도 삼족기가 납니다. 그 홍산문화의 이제 하나인 바로 고조선하고 연결되는 하가점 하층의 삼족기가 나오는데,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토기, 홍산 홍도도 있지만은도 이렇게 검은색을 입힌 토기가 존재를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잘 빠졌죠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삼족기 모양으로 하나는 이제 다리를 보수한 건데, 자, 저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유형은 많은 분들이 이 유형을 보시면서 저거는 하가점 하층의 토기같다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, 물론 이제 전문가들이 한번 또 보시면 다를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우리 문화권하고 연결되는 토기로서 이 삼족기가 이렇게 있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. 자, 안에 내부 깨진 부분 보시면 안에는 색이 이제 색이 이런 색입니다. 색이고요. 밖에만 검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그리고 안쪽 보시면 손 가지고 따듬은 모습이 보이죠. 자, 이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토기가 바로 하가점 하층 토기라고 말하는, 고조선 토기라고 말하는 삼족기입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. 눈으로 보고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죠, 보면요.